자, 영상이 잠깐 끊겼는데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. 보시면은 엔가와살이 엄청 없죠. 이 정도면은 양식광어 거의 육백 다마 그 정도, 그 정도밖에 안 나오는 양이에요, 이 정도가. 근데 또 얇기는 엄청 얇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엔가와살. 자, 이쪽도 엔가와살 최대한 이런 식으로 살려주셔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오르시는 다 했고요. 그러면은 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손질을 이렇게 다 해놨고요. 우선은 어, 이도기리 먼저 보여주도록 할게요. 이도기리. 이도기리는 뭐 항상 보시는 거라 뭐 딱히 설명을 어떻게 뭐 다른 영상들 보면 엄청 많기 때문에 우선은 그냥 이 우럭만 한 줄 먼저 뜨고 일, 이, 삼 단계 보여주면서 쓸도록 할게요. 자, 일 단계 회 가만히 있고 칼만 올라가는 거 일 단계. 자, 일 단계. 자, 그 다음 이 단계. 이 단계는 칼 올라가면서 이 손도 같이 올라가는 거 이 단계. 자, 삼 단계 바로 바로 눕혀주는 거 삼 단계. 자, 삼 단계 빠르게 쓰고 이 단계 천천히. 아, 그리고 이도기리 쓰실 때 초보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 이 회를 눕혀야 되는데 회가 안 눕혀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자, 우선 한 접시 먼저 드리고요. 한 접시 더 나와요.
이 회가 안 눕혀진다. 약간 회를 두툼하게 쓰시면은 회가 밀착돼 있으면은 회가 안 눕혀집니다. 그래서 회를 두툼하게 쓰시는 분들은 약간 간격을 조금 더 두셔야 돼요. 이 회와 이 회의 간격을 조금 더 두셔야 되는데, 이게 붙여 있으면은 두꺼운 것들은 이게 안 넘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회를 조금 간격을 두셔갖고 눕히셔야 돼요. 그리고 나래비, 아, 나래비 했고요. 그 다음에 우수기리 포 뜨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포는 어, 사실 저도 전문 분야가 아닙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도 길이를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이 칼 들어가는 각, 이 칼이 들어가는 각, 이렇게 들어가는지 이렇게 들어가는지 따라에 회 모양이 많이 바뀝니다. 그 다음에 회 크기도 많이 바뀌어요. 그 다음에 이 앞에서 쓰냐 이 뒤에서 쓰냐에 따라 이 회의 넓이가 달라집니다. 회 넓이가 달라져요. 그래서 일정하게 뭐 작은 고기를 약간 크게 뜨시려면은 좀 더 넓게 잡으시면 되시고, 어, 큰 고기를 좀 작게 쓰실 거면은 좀 각을 최대한 덜 줘갖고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쓰실 때 이 끝에 보시면은 내리고 칼을 내려서 이렇게 쓰려고 하시잖아요. 이 칼 끝으로. 이게 왜 그러냐면은 보시면은 회를 쓸고 끝을 내리면은 이 칼 끝으로 내리면은 이 칼 끝으로 내린 면이 어, 이쁘게 잘 나와요. 지금은 이게 자연산 광어랑 좀 약간 모양이 덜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끝으로 내리시면은 이 끝, 이, 어, 껍데기 부분이 이쁘게 나와갖고, 그래서 마지막에 쓰실 때 이렇게 칼은 세우라고 하는 겁니다. 어, 보통 빨리 하실 때는 뭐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뭐 바로 쓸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, 이쁘게 떼실 때는 어, 꼭 칼 끝으로 면을 잘라 주시면은 회가 이쁘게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방금은 제가 이렇게 뒤집어서 썰었잖아요. 이번에는 이렇게 썰어 보도록 할게요.
이 우수기리도 쓰는 게 엄청나게 다양해요. <clears throat> 보시면 이렇게 쓸어서 아이고, 바로 바로 그냥 이런 식으로 여기 잡고 바로 이렇게 올린다고 치면은 이 거꾸로 쓸었을 때는 회 밑단을 잡고 뒤집어야 됩니다. 근데 이렇게 쓸었을 때는 그냥 바로 바로 이런 식으로 올릴 수가 있어요.
오셨어요.
지금 저 같은 경우는 손님이 기다리고 있어갖고 조금 빨리 뜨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남은 우럭, 이
네.
우수기리를 또 반대로 이 회를 어, 이 면이 위로 올라오게 떴으면은 반대로 뒤집어서, 뒤집어서 놓는 방법도 있습니다. 보시면은 우럭을 그렇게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. 이 뒤집어서 놓는 거 같은 경우는 이, 이 회 끝선, 이 선이 약간 말려서 위로 올라가게끔 회가 어, 위로 약간 솟구치게 그런 효과를 주셔야 더 이쁘게 놓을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남은 엔가와 아까 살 잘 살려줬죠? 여기까지 올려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우수기리. 저는 우수기리 전문가가 아니라 뭐 이쁘진 않을 수도 있지만 자연산 광어로 떠갖고 약간 모양이 더 안 이쁘게 나왔고, 어, 저희 단톡방에 구독자분이 좀 우수기리, 이도기리 뜨는 것 좀, 어, 영상 찍어서 올려달라고 해갖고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. 자, 그러면은 지금까지 자연산 광어, 우럭, 이도기리랑 나래비, 그 다음에 우수기리 포 뜨는 거 비교 영상이었고요. 아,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아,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